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타고나는 원죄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해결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나의 죄값을 생명으로 치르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이 죄가 해결되는 겁니다. 이 무엇에 능한 것을 보면요, 타고났다 그래요. 모든 것을 이렇게 잘할 때 보면 타고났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 원죄라는 것이요, 죄를 타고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원죄, 곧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요, 죄에 관한 한 연습이 필요 없어요. 그냥 저절로 죄를 품고 있어요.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항상 하는 생각이 죄를 지을 생각을 할 수뿐이 없다라는 이 부분, 사과 열매가 맺힌 것을, 열린 것을 보고 사과나무구나 알지 않습니다. 사과나무를 보고 사과가 열릴 것을 아는 것처럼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품죄, 우리가 밖으로 죄를 짓지 않거나 아직 그 지은 죄를 혹은 생각을 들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마치 죄 지을 생각이 없거나 죄 짓지 않은 것처럼 가장하고 있지만, 만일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가 혼자 있을 때에 이 모든 것을 생방송으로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다라면 아무도 얼굴을 들고 다니지 못할 것을 나도 알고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죄를 짓고자 하는 열망을 다스리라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내 안에 가득한 죄의 열망을 다스릴 책임은 나한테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왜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구원하신 분이 왜 죄의 문제를 다루시지 않는가 한 번쯤 우리가 궁금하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에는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속에는 언제나 죄를 짓고자 하는 열기가 가득 차 있는데, 죄를 짓고자 하는 이 열기는 우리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우리는 한 번쯤 고민해 봐야 됩니다. 진지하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책임을 네가 지라는 말씀의 이유는 그 자유의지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잖아요. 모든 것을 다 지으시고 인간도 지으셨는데 일단 지어놓으신 인간의 의지는 하나님께서 주관하시지 않습니다. 인간의 의지를 지배하신다라면 왜 그분께서 모든 사람을 다 예수 믿게 하지 않으시겠어요?
그분이 가장 안타깝게 바라시는 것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건데 왜 그분께서 예수를 믿으라고 그렇게 안타깝게 호소만 하고 계시겠어요? 그냥 다 믿게 해버리시면 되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의지를 주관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예를 들면요. 하나님은 성경에서 분명히 우리가 구하기 전에 있어야 할 것을 아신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지 않아도 그냥 주시면 될 텐데 왜 구하라고 구태여 또 말씀하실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의지를 초월해서 역사하시지 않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을 받겠다는 의지를 발동하지 않으면 전능하신 하나님이지만 주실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회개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회개하기 전에 이미 우리가 지은 죄를 다 알고 계시는데 왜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계실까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인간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잊어버릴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망각의 능력이 있으세요. 그런데요, 문제는 하나님이 와서 약속하셨어요. 네가 네 죄를 나한테 와서 고백하고 변명하면 내가 잊어버릴게라는 약속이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와서 하나님께 우리의 의지로 자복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그 죄를 기억하실 수뿐이 없어요. 잊고 싶으신데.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의지로 회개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약속대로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의지를 주관하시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의 의지는 우리가 관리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이사야서 66장 3절 4절에 보면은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나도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한다 그러셨어요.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유혹하시지 않고요, 우리를 시험하지도 않는 하나님이신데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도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일까요? 이 성경 구절을 잘 살펴보면요, 그 말씀, 그들을 유혹하여 택하여 주며라는 말씀 앞에 어떤 말씀이 있느냐면 그들의 마음이 먼저 가증한 것을 기뻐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인간이 자기의 의지로 가증한 것을 기뻐하면 하나님께서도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말씀이에요. 데살로니가 후서 2장에도 동일한 말씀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자세한 말씀을 보면 그들이 먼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의지가, 인간의 의지가 이미 만들어진 것이고 자유의지로 내가 결정하기 때문에 그 결정에 따르는 책임은 전적으로 우리 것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이 자신의 의지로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면 하나님도 어떻게 하실 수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많은 기적을 행하셨어요. 죽은 자를 살리시고요. 천재지변을 잠재우시고요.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요. 오병이어로 5천을 먹이시고 막 그랬어요. 그랬는데 어떤 동네 가면은요, 환자가 안 낫는 거예요. 거기 말씀 보니까 저희가 믿지 아니함으로라고 돼 있어요. 자기가 의지를 가지고 예수님이 나를 고쳐주실 거라고 믿지 않으면. 그래서 많은 분들 볼 때 제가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하나님이 계시면 나한테 믿게 해보라 그래, 믿게 해보라 그래. 나는 믿을 의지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불행하게도 하나님은 그래, 네 의지대로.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축복하신 말씀 중에 멋있는 말씀이 뭐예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게 네 의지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이 너를 살렸도다. 네 생각이 너를 살렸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생각과 의지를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우리는 정말로 잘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로마서 1장에도 같은 말씀 하잖아요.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저희를 상실한 마음대로 버려두사 합당한 일을 하지 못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며 그 축복 가운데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의 인간의 의지를 초월하시지 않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과 우리의 책임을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데, 젊은 전도사님이었는데 저한테 이런 말씀을 했던 기억이 나요. 목사님, 저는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반드시 저를 써주실 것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신학 공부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돈을 투자했는데 하나님께서 만약 저를 사용하시지 않으면 하나님만 손해지요? 그러고 배짱을 부리는 거예요. 근데 기억할 것은 그분이 주님 앞에 쓰임받지 못한다고 하여서 하나님은 결코 손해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본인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도록 결단을 내리고 매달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어떻게 하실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명기 30장 19절에서 20절까지는 우리 내가 오늘날 천지를 불러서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하나님이 내 앞에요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를 놔두셨다라는 거예요. 그랬으므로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선택권이 누구에게 있어요? 내게요. 하나님은 내 앞에 놔두셨어요. A와 B를 놔두셨어요. Before와 after를 놔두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애프터가 돼야 돼요. 애프터가. Anno Domini, 주후, before Christ가 아니라 내가 주님 만나기 전으로 사는 게 아니라 주님 만난 후에 살겠다라는, 주님이 주신 뜻을 택하겠다라는 A냐 B라는 이런 선택에, 그 복을 택하면 복이고요, 저주를 택하면 저주예요. 중간이 없어요. 네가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또 그에게 부종하라. 그는 네 생명이요 장수시니 여호와께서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하리라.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생명을 얻고 복받기를 간절히 원하시지만 하나님은 결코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생명과 복을 주실 수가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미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생명을 얻고 복을 받기 위해서 결단을 내리고 노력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어찌하실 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두신 것과 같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좋은 것, 곧 생명과 복을 택해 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자식을 이기는 부모 없다라고, 사람은 로봇가 아니기 때문에 자유의지를 꺾어서 해봐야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의지를 발동해서 스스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지 않고서는 슬프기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네가 좋은 길을 선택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하나님 쪽을 택할 것인지 죄를 택할 것인지 우리는 순간마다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기도할 수도 있고 늦잠을 잘 수 있습니다. 나의 선택입니다. 금요일에 우리 기도회에 참석할 수도 있고 세상 일에 열중할 수도 있습니다. 나의 선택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가르친 대로, 성경에서 원하시는 대로 관계전도 곧 오이코스를 통해서 영혼 구원에 매진할 수도 있고 잡담을 하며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은 그 영혼은 내게 붙여주신 영혼 구원의 대상인데, 전도의 대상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인격적인 대화만, 잡담만 하고 시간 보내는 수 있습니다. 나의 선택입니다. 무엇을 할 것인지 결단은 우리에게 속했습니다. 순간의 결단은, 순간의 결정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그 결과는 엄청납니다. 모든 한 가지 한 가지의 결단은 마치 분수령 위에 떨어지는 빗방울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산에는 분수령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높은 정점을 이어놓은 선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백두산에 떨어지는 두 빗방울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하늘에서 빗방울이 나란히 1cm 간격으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쪽 빗방울은 분수령의 동쪽에 떨어졌고 한쪽 빗방울은 분수령 서쪽에 떨어졌습니다.
떨어진 간격 불과 1cm도 안 되지만은 결과는 엄청납니다. 분수령 동쪽에 떨어진 빗방울은 두만강을 통해서 동해로 흘러 들어갈 것이고, 분수령 서쪽에 떨어진 빗방울은 압록강을 통해서 서해로 흘러 들어갈 것입니다. 이처럼 순간의 결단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10년 후, 20년 후의 결과는 또 영원한 시간의 결과는 엄청나게 달라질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순간순간의 결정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자신의 의지를 잘 관리하셔야 합니다. 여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났는데 어떻게 죄 지을 생각을 다스릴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가 죄인으로 태어난 사실을 선포하시면서 동시에 우리가 죄 짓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치 않게 하려 함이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뜻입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 지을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시면서 또 죄 지을 생각을 다스리라고 하시는 이유는 죄를 짓지 않겠다고 확실하게 결단을 내리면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에 보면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그 뒤에 말씀이 중요합니다. 외치십니다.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즉 성령께서 우리 속에 충만하게 거하시면 자연히 그 열매를 맺게 해주시고 또 이러한 성령의 법을 막을 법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성령님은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계시지만 우리가 의지를 발동하지 않으면 성령님은 아무 일도 행하실 수 없습니다. 성령님의 능력과 우리의 의지의 관계는 마치 사냥꾼이 쏜 총알과 우리의 그 방아쇠를 잡아당기는 포수의 손가락과도 같습니다. 포수가 총을 쏴서 코끼리를 쓰러뜨렸을 때 코끼리를 쓰러뜨린 것은 분명히 총알입니다. 그러나 포수가 의지를 발동해서 방아쇠를 당김으로 총알이 나가지 않으면은 코끼리는 쓰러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처럼 죄를 쓰러뜨리기 위해서는 죄를 쓰러뜨리는 능력은 성령님께 계시지만 내가 벗하고 있는 죄를 쓰러뜨리겠다라는 의지를 발동하지 않으면 성령은 나의 죄를 쓰러뜨려 주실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나는 죄를 쓰러뜨릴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성령은 죄를 다스려 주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나 내 의지를 발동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기를 기대하고 선포하고 도와달라고 고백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안 하신다라는 겁니다.
자동차가 움직이는 힘은 엔진에 있습니다. 그러나 자동차가 좌로 갈지 우로 갈지 사우스를 탈지 노스를 탈지는 우리가 휠을 어느 쪽으로 트느냐에 달려있는 것처럼 우리는 그 무거운 차를 움직일 힘은 없지만 그 차의 방향을 결정한 것은 나의 의지입니다. 내 인생을 핸들할 수 있는 능력은 내게 없지만 내 인생을 하나님 쪽으로 틀겠느냐 죄 쪽으로 틀겠느냐는 내 의지의 결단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 짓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죄 짓지 않겠다라는 결단만큼은, 의지만큼은 내게 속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 짓지 않겠다고 결단 내리면 성령이 도와주셔서 죄를 짓지 않게 만들어 주십니다. 한 가지 주의할 것은 우리가 생각만 해서 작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작심삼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죄 짓지 않겠다는 결단을 지속시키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한 번 마음 먹었다고 해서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결단을 지속시킬 때 성령님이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길 있는 곳에 뜻을 두는 것이 아니라 뜻 있는 곳에 길이 열리는 줄로 믿습니다. 노아는 방주를 짓는데 120년이 걸린 것으로 우리는 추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단 1초면은 방주를 만드실 수 있는 분이 왜 한 가정을 통해서 120년 동안 방주를 짓게 하셨을까요? 120년 동안 지속되는 노아의 믿음이 필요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자마자 성령을 주시지 않고 왜 열흘 후에 성령을 주셨을까요? 그것은 성령을 받고자 하는 결단이 열흘 동안 지속되기를 원하신 뜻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고린도서에서 예수님의 승천을 목도한 500명의 문도가 있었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강림하시기까지 열흘이라는 시간이 지난 후에 성령을 받은 사람은 120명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380명은 떠났다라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열흘 동안 결단을 지속했던 120사람에게만 성령이 임하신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죄를 짓고자 하는 열기는 끊임없이 우리 마음속에 들끓기 마련인데 죄의 손을 우리가 다스릴 때 어떤 축복이 임하겠냐는 겁니다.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우리가 죄를 짓고자 하는 소원을 우리가 다스리면은 주님과의 교제가 지속됩니다. 성도에게는 주님과의 교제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교제의 대상으로 지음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교제의 대상으로 지음 받았지만 우리 조상 아담과 이브가 범죄함으로 우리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겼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모든 슬픔과 아픔 그리고 공허와 불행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상실된 데서 생긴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우리의 벌을 대신해서 받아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은 죄의 대가를 치르지 않고는 하나님과의 그 공의로우신 하나님과의 사귐이 회복될 수 없기 때문에 죄 없으신 주님이 그 대가를 대신 갚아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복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복음 바로 하나님과의 사귐이 회복되었다라는 뜻으로 깨달으셔도 조금도 지장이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인격체시기 때문에요, 막 우겨싸움으로 문 안 열어요. 그냥 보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로 들어가. 그러므로 마음의 문을 여는 건 의지를 발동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문을 열고 모셔드리는 게 아니에요. 문만 열어드리면 들어오심으로 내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런데 그 능력보다 더 큰 능력을 내게 주셨으니 자유의지로 나를 열고 닫을 수 있는 큰 능력을 내게 주셨는데 이 자유의지는 얼마나 큰 능력인 줄 아세요? 나를 지옥의 영원에 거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내 자유의지예요. 나를 영원히 천당에 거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내 자유의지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자유의지의 능력은 우리의 영원한 시간을 결정하는 큰 능력이에요. 알아서 결정하세요. 그런데 이렇게 주님 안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영원토록 주님과 지속되는 은혜가 계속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교제 가운데 들어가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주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여리고라는 성이 있었습니다. 이 난공이요 불락이었던 성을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루에 한 바퀴씩 6일을 돌고 제7일째는 7바퀴를 돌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그리고 다 돈 다음에 함성을 질러라. 그러면 성이 무너지리라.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너무 어처구니 없는 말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에 여호수아는 어떻게 순종할 수 있었을까요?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 자기의 군대를 가로막고 있는 여리고성을 봤을 때 그는 기가 막혔을 겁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로 순종하고 죄와 벗하지 않겠다라고 이미 결단을 하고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하나님과 교제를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의 들린 음성에는 눈이 열리면서 그 여리고성 앞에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칼을 빼들고 여리고성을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것이 보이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알았습니다. 이 전쟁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해주시는구나. 그래서 백성들은 말없이 13바퀴를 돕니다. 7일 동안. 말이 됩니까? 돌도 던질 수 있고 창도 날라오고 활도 날라올 수 있는데 백성들은 묵묵히 돕니다. 소리 하나 안 내고. 그랬더니요, 여리고가 무너졌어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어요. 이게 하나님의 교제예요. 저와 여러분요, 하나님을 택하고 죄를 택하지 않겠다라고 결단을 내리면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시작되기 때문에 우리 앞에 있는 여리고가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누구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죄를 다스리겠다라는 결단을 통해서 이러한 축복을 누리셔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죄와 싸우겠다는 결단을 하면은 누리는 두 번째 축복이 있습니다. 모든 기도의 응답입니다. 이 모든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얼마나 큰 축복을 누립니까? 여러분, 근데 신기한 것은 우리가 많은 기도를 하지만 기도마다 다 응답을 받으십니까? 응답을 못 받는 것이 더 많으십니까? 왜 구하라 그러셨는데? 그런데 기도 응답에는 분명한 조건을 걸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5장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일서의 마지막 부분에 가면은요, 5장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무엇이든지 그의 뜻대로 구하면 그가 들으시는 줄을 알미니라. 그가 들으신다라는 얘기는 우리에게 응답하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구한 것을 받은 줄로 얻은 줄로 안다라는 것이에요. 즉 기도응답에는 조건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 뜻대로 구하는 것, 곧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 조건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이 죄를 멀리하지 않으면 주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관계가 성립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을 다스릴 때 우리는 주님과 더불어 사귐을 유지하고 두 번째는 기도의 모든 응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안에서 죄와 싸우겠다는 결단을 내리면 참된 기쁨과 평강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처음 받았던 은혜가 매일 똑같이 동일하게 항상 기쁘던가요? 현실 앞에서 무너지던가요? 무너지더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 죄와의 싸움에서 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 은혜를 받을 때 느꼈던 기쁨과 평강이 어디서 온 것인지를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는데, 그것은 우리가 성령을 받음으로 죽었던 영이 다시 살아난 기쁨이에요. 다시 말하면요, 우리 마음속에 메울 수 없던 그 텅 빈 곳이 있었는데 그것이 채워진 기쁨이었어요. 이것을요, 하나님의 성품을 경험하는 기쁨이라고 표현합니다. 구약 시절에 하나님의 백성이 포로가 돼가지고 예루살렘에서 쫓겨나서 남의 나라에 가서 살았잖아요. 그때 그 사람들의 이 고백을 들어보면은요, 우리가 강가의 버드나무에 우리 수금을 걸어놓고 통곡했다 그랬어요. 울었다 그랬어요. 그 이유는 뭘까요? 이 사람들은요, 포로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그들의 지위를 책임져 주시고 생활을 책임져 주셔서요, 환경이 그렇게 크게 열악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수금을 걸어놓고 왜 울었는가? 그들에게 한 가지 채워지지 않는 것이 있었어요. 예루살렘이 그들에게 없었어요. 예루살렘은 무엇을 뜻하느냐? 하나님의 성전, 곧 예배였어요. 하나님을 예배드림으로 체험받는 그 기쁨이 그들에게 없었기 때문에 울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보세요. 신약 성도인 우리에게는 예루살렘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잖아요. 그런데 신약은 성령께서 예수를 믿는 자마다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가 곧 성전됐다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성령님이 거하심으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와 싸우겠다고 결단하지 않으면 내 안에 내재하시는 성령님과의 교통이 막힘으로 말미암아 내 예배가 확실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죄가 있을 때는 얼마나 하나님께 기도가 안 되고 얼마나 찬양이 막히고 얼마나 예배가 막히겠습니까? 베드로후서 1장 4절에 자 보세요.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는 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러므로 신의 성품에 참여한다는 말은 우리가 주님 성품 닮아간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죄 지을 생각을 다스릴 때 하나님의 성품을 경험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죄는 짧은 순간에 지을 수 있지만 그 후유증은 대단히 오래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죄를 물리치시기로 결단을 내리시고 늘 하나님의 뜻에 결정을 내리시고 구약 백성들이 예루살렘을 사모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예배드릴 수 있는 주의 전을 사모하시고 주님의 기도응답을 100% 누리시기 위해서라도 죄와 싸우기로 결단하시고 죄와 싸워 이기게 해달라고 주님의 능력을 죄라는 코끼리를 향하여 방아쇠를 당기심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죄라는 코끼리를 넘어뜨릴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